79번.
안녕하세요. 무풍에서 온 정순아입니다.
네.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약속한 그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 나도 모르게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내 마음, 언제 볼까 궁금했는데 또 만났네요.
또 못 만나겠는데. 도저히 못 만나겠는데. 예, 다음에 만나요. <laughs> 자, 73번.
미경 씨 화이팅! 안녕하세요. 무주에서 꽃을 키우고 있는 장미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횡단보도 하나, 둘, 시작.
횡단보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수고하셨습니다.
시를 시작. 무주를 사랑하고 무주 사람 만나 결혼하고 싶은 장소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일은 어디서 해요? 일은?
저 대전에 현재 무주에 병원이 마땅치가 않고 있는데 무주 군립요양원 지어지고 있거든요. 거기서 근무하고 싶어서 대전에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주랑 지금은 아무 관계도 없네.
아, 근데 부모님 다 무주 사시고 본가 다 무주고 주소지만 이제 일하는 쪽에 해서 대전 쪽에 하고 있습니다. 무주에서 초중고 다 나왔습니다.
엄마는 주소가 어디예요?
엄마도 무주 본가십니다.
무주읍이야?
예.
그럼 무주읍이네.
예. 아버지 어머니 다 무주 사십니다.
어디 계세요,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무주 읍 사시는데 아버지는 좀 숫기가.
아니, 오늘 안 오셨어요?
아, 오늘 저희 어머니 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어머니?
저희 어머니 제일 여기에서 이쁘신 분 찾아보시면 힘드실 텐데.
아, 저기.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는 쑥스러워 하시는데 딸은 참 활발하네.
<laughs> 돌연변이어서 그래요. 제가 아빠 탁해갖고.
<laughs> 자, 하나, 둘, 시작.
예. 자기의 사랑인가 정말.
잠깐만. 엄마 여기서 춤추면서 응원. 그래야지 여기가 무주가 아닌데 집이 엄마가 무주니까. 엄마.
숫기가 없으셔서 대신에 저희 요양보호사 선생님.
그러니까 숫기가 없으니까 춤추라고. 아니, 잠깐 아니. 엄마 여기. 엄마 왜 안 나오세요?
엄마가 무주시잖아. 아, 엄마가 합격하셨구나.
예. 저는 근데 또 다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니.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자, 시작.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 들었죠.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긴장해서 그렇습니다.
노래가 엉망인데? 그러면 한 가지 엄마가 합격하셨잖아.
예.
엄마한테 백댄서로.
아, 감사합니다.
엄마 백댄서.
예.
그래갖고 만약에 기분 좋으면 MC가 한 곡 시켜주면 자기가 부르고 백을 맡든지 말든지.
안녕하십니까. 무주의 소녀 전인의 인사드립니다. 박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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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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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잠깐만. 아까 89세 어르신이 이 노래를 불렀어요. 그 어르신이 내 나이가 어때서 물어봤는데 이제 30대가 내 나이가 어때서 물어봤어요. 이제 이 노래는 알겠고. 자, 다른 노래 뭐.
네, 공주는 외로워 부르겠습니다.
아주 잘 이쁜 척.
네.
지질 뻑가고 거울 속에 보이는. 하나, 둘, 시작.
거울 속에 보이는 아름다운 내 모습 나조차 눈을 뗄 수 없어.
아주 이쁜.
세상 어떤 예쁜 꽃들이 나보다도 고울까. 난 정말 완벽한 여자예요.
합격. 속에 바지 입은 거잖아요. 2차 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거지. 요가 강사니까. 요가 뭐 동작 같은 거. 76번.
네, 반갑습니다. 무주읍에서 온 전춘석입니다. 어촌 마을 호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우리 세 마리 한장 울불 바람 막아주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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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합격. 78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성에서 무지하게 큰 방앗간을 운영하고 있는 정병록입니다.
네. 자, 하나, 둘, 시작.
동동구름은 한 통만 사면 온 동네가 곱던 어머니, 지금은 잊혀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동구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주 내두리에 사는 임재홍이라고 합니다.
예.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라 이 무대에 서고 싶어서 한번 나왔습니다.
노래하세요.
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난 저 산날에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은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게 우리 마을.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앞으로. 여기가 이제 특산물 홍보네.
네, 그렇습니다. 예심번호 80번입니다. 무주 농업기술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여기 천마 뭘 가지고 온 거야?
네, 천마와 삼겹살을 함께 구워서 선보일 예정이고요.
아니야, 저기 병에, 페트병에 든 게 뭐야?
아, 천마수입니다. 천마 함량이 들어간 물이에요.
아, 천마수.
네, 네, 그렇습니다.
일단 노래를 무주 천마가 전국에서 제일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전국 생산량 60% 이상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노래만 잘하면 되네.
네. 호우! 전국노래자랑 이건 못 참지. 정수빈. 무엇이든지 하면 된다. 강미림.
공개군 방해줍니다.
공개 구원?
네, 그렇습니다. 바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제 3인곡을 셋이 부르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